해군 중장 순위 top 십오, 십오 위 메이너드. 해군본부 중장으로 일명 추격의 메이너드라고 합니다. 상어배기 바스티유 중장의 후임이며 드레스로자 편에서 콜로세움에 참가한 범죄자들을 잡기 위해 캣맨이라는 가명의 참가자로 잠입했죠. 그런데 참가자의 명단을 콜로세움 외부에 있던 해군 부하에게 몰래 전달하던 중 이를 엿듣고 있던 바르토클럽의 감비아에게 시비를 털리고 말았죠. 이에 메이너드는 현상금 육천칠백만 베리의 수배범 감비아를 몇 컷 만에 너덜너덜하게 만들어버린 뒤 쓰레기장에 처박아버리며 본인의 실력을 뽐냈습니다. 그러고선 잘못 본 것 같으니 리스트에서 지원호라는 쿨랩 뿜뿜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직후에 선장 바르톨로메오와 마주쳐서 싸움을 벌였다가 개같이 패배했습니다. 감비아와 똑같이 쓰레기장에 처참한 몰골로 처박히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죠. 십사 위 바스티유. 바스티유도 해군본부 중장이며 방대한 전투 경험을 자랑합니다. 엄격하지만 부하 하나하나를 신경 쓰며 지휘관으로서도 우수한 실력을 갖고 있죠. 드레스로자 편에서 밀짚모자 일당 롤로노아 조로와 키네몬을 발견하고 그들을 추적하다가 이슈의 지시로 장난감 집으로 가서 돈키호테 패밀리의 간부들과 협력해 프랑키를 제압합니다. 애니판 한정으로 전투 장면이 잠깐 나오는데 해군이 프랑키를 잡을 테니 돈키호테 패밀리는 간섭하지 말라고 하며, 그런데 바스티유가 프랑키에게 날린 참격이 전혀 먹히질 않았고 이에 세뇨르 핑크는 역시 해군들에게만 맡길 수는 없다라면서 대놓고 디스했죠. 그리고 갑자기 슈거가 쓰러져 드레스로자의 국민들, 해적들, 세계정부의 관리들, 해군 등이 장난감에서 인간으로 돌아왔을 때 쓰러진 프랑키 근처에서 이슈와 함께 돈키호테 패밀리의 말단들이 왕궁의 지원을 요청하는 전보를 듣고 해군 부대는 곧바로 왕궁으로 향했는데 그때 사보가 나타나 길을 막았습니다. 패기가 없는 부하들이 자연계 능력자인 사보를 상대할 수 있을 리 만무하고 결국 본인이 직접 나섰지만 용조권의 참마도가 부러진 뒤 얼굴에 용조권을 맞고 가면과 두개골이 부서지며 순식간에 패배하고 쓰러졌습니다. 애니에서는 사보와의 전투신이 추가되었는데 참마도를 휘둘러 건물을 계속해서 베어내는 모습을 선보였고 이에 사보도 역시 그의 검술 실력을 그저 소문이 아니라 상당하다고 칭찬했죠. 하지만 개같이 패배. 십삼 위 하그왈 디사우로. 거인족이며 중장이라는 고위직에 걸맞는 뛰어난 실력자입니다. 다른 거인 존 자이언트처럼 무기를 사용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았으나 괴력이 엄청나서 거인족인 자신이 편하게 탈 수도 있는 크기의 거대한 해군 함선을 잡아 들어올려 던져버리며 혼자서 수척의 군함과 수천 명의 병력 사이에서 무쌍을 찍었죠. 무장색 패기도 사용할 수 있는지 자연계인 쿠잔도 사우로의 공격은 대개 몸을 날리며 피했습니다. 미래의 대장이자 이미 전성기에 가까운 힘을 가졌던 쿠잔을 이길 수는 없었지만 중장 중에서도 상위권에 들만한 실력자죠. 그리고 쿠잔이 얼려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이 위 스트로베리. 이도류를 구사하는 검사이며 십이 년 전 어느 섬의 제보로 피셔 타이거가 코알라의 고향 폴샤우트 섬에 당도할 것이라는 제보를 받고 부대를 이끌고 그곳에서 잠복하고 있다가 피셔 타이거와 태양 해적단의 배를 습격했습니다.
피셔 타이거는 스트로베리가 이끄는 해병들의 일제 사격에 중상을 입고 사망했죠. 한편 스트로베리는 선장이 당한 것에 분노한 징베와 싸웠다가 중상을 입고 끝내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퇴각했죠. 이때 징베의 위험함을 실감하고 상층부에 그의 강함을 증언했습니다. 스트로베리의 보고가 일정 부분 영향을 주었는지 정부는 징베에게 실무에 가입을 제의했죠. 십일 위 스모커. 과거 스모렉이라고 불렸던 스모커. 그래도 이부 들어서 활약을 조금 보여줬는데 같은 베르고 중장과 싸웠지만 무장세계 달인 베르고에게는 그냥 처참하게 져버렸습니다. 물론 명분은 로우의 심장을 되찾는데 신경을 써서 졌다 치지만 로우한테도 처참하게 발렸었죠. 하지만 로우는 베르고를 그냥 베어 승리했습니다. 결국 로우, 베르고, 스모커 이렇게 전투력 수는 인정되었죠. 그리고 도플라밍고와 싸웠을 때도 그냥 개같이 패배했고 마지막 친구 쿠잔이 도착을 안 했으면 원피스 세계에서는 그냥 없어졌을 인물입니다. 언제 제대로 된 전투력을 보여줄까요? 십이 론즈. 해군본부의 중장이며 거인족 독특한 철가면을 쓰고 있고 무기는 도끼를 씁니다. 정상전쟁에서 다른 거인족 중장들과 함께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고 전쟁 초반에 론즈 중장을 막기 위해 흰수염 해적단 오 번대 대장 비스타를 포함한 해적 세 명이 나섰죠. 다만 길게 상대하지는 않았는지 바로 다음화에서 다른 거인 중장들과 함께 오즈를 막고 있었습니다. 리틀 오즈가 도플라밍고에게 쓰러지고 나서 흰수염이 심란해진 틈을 타 기습을 시도하였지만 열받은 흰수염에게 지진 주먹 한방에 도끼가 부서지고 이후 머리카락을 붙잡혀 모비딕호에 처박힌 상태에서 얼굴에 엄청난 진동 공격을 받아 처절한 모습으로 retire했습니다. 이후 흰수염이 론즈를 한 손으로 배 옆으로 던져버리면서 그대로 전투 불능이 되었죠. 구위 존 자이언트, 엘바프 출신의 거인족이며 정상전쟁편 초반에 십만 정예병들에게 세 시간 후면 모든 게 끝날 것이다 라고 독려했습니다. 거인족 중장의 네임드답게 리틀 오즈에게 다른 거인족 중장들이 털릴 때도 후방에 남아있었으며 흰수염이 본격적으로 전장에 뛰어들어 전진하기 시작하자 방어벽이 얼음을 뚫고 올라올 시간을 벌기 위해 마침내 흰수염을 막으러 나섰죠. 호기롭게 나서서 흰수염 해적단 쫄병들을 칼을 휘둘러 다수 날려버린 것까지는 좋았으나 온몸에 무게를 실어서 내리친 일격을 흰수염이 너무 가볍게 막아내서 이때까지 독자들에게 쌓아왔던 간지가 한순간에 무너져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해되니 비키라고 쏘아붙이는 흰수염에게 호기롭게 비킬 수 없다고 대답하지만 흰수염이 능력으로 섬 전체를 기울여버리자 중심을 잃고 넘어져버렸고 섬이 진정되자 자세를 바로 잡고 다시 덤비지만 흰수염의 진동펀치 한방에 치명상을 입고 retire했습니다. 팔 위 오니구모. 에이스를 임펠 다운에서 마린포드로 호송하는 임무를 맡았었습니다. 이때 에이스에게 처형대에서 형구가 채워지면 두 번 다시 하늘은 보지 못하니 마지막 하늘을 똑똑히 봐두라고 하는 의외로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흰수염 해적단의 일 번대 대장이자 흰수염의 오른팔인 마르코가 방심한 순간에 해루석 수갑을 채워서 키자루가 마르코를 일시적으로 무력화시키는데 어시를 보탰습니다. 그 뒤 행적은 흰수염 해적단이 패하고 도망길에 오르기 시작하자 해군들에게 해군의 승리는 절대적이어야 한다라며 정의의 힘을 두려움과 함께 새겨줘라 등의 말을 하며 강경파답게 해군들의 투쟁심을 자극하였죠. 칠 위 달마시안, 육식의 고수이며 정상전쟁편에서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모몬가와 함께 에이스를 향해 돌진하는 루피를 인수형 상태로 변신해 날카로운 손톱으로 강화된 직원을 날려 쓰러뜨렸습니다. 비록 루피가 당시에는 체력적으로 큰 소모가 있었지만 해군본부 중장으로서의 강함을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애니에서는 흰수염 해적단 산하 피칼반 형제와 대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육 위 모몬가, 정상전쟁을 앞두고 세계정부의 소집에 응하는 척하면서 전혀 움직일 기색이 없는 칠무의 보아 행콕을 후송하러 캄벨트에서 구사해적단을 기다렸습니다. 이때 함선을 집어삼키려는 해왕류의 뱃속으로 들어가서 두 쪽으로 갈라버렸죠. 구사해적단에라는 그런 모몬가를 보고 제법 실력자라고 평했습니다. 그리고 핸콕이 이러한 것은 어떨까? 나를 데리러 온 해병들이 정체불명의 사고로 돌이 되어버렸다 라고 말하며 자신을 보고 해롱해롱대는 해병들을 모두 메료메료 열매의 능력으로 돌로 만들었습니다. 이때 모몬가마는 핸콕이 능력을 사용하는 순간 재빨리 자기 손을 칼로 찔러서 고통으로 사심을 떨쳐내 돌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애니메이션에서 루피와 싸우고 나서 이때 달마시안이 루키는 겨우 루키 수준이었냐? 라고 말하자 그래도 근성은 대단해 라고 모몬가가 답했죠. 이후 루피가 패왕색 패기를 발산하자 심각해진 기자루가 당장 밀짚 모자를 잡아라 라고 명령하자 달마시안 중장과 다시 루피를 잡으러 가나 흰수염 산하해적단 선장인 유랑기사 도마와 대치하였습니다. 오 위 베르고, 과거 돈키호테 패밀리의 이인자인 코라손의 초대격인 인물로 상관인 도플라밍고의 명령으로 해군에 입대했습니다. 실력 하나만으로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 해군 중장의 자리에 올랐을 정도입니다. 사실 패기나 육식 이상으로 무서운 것은 바로 단단한 맷집입니다. 상대의 발차기에 얼굴을 제대로 맞고 벽에 처박혔지만 아무렇지 않게 일어났고 로우의 카운터 쇼크를 맞고 전신이 구워지고 각혈을 했음에도 그리 큰 데미지는 입지 않았으며 스모커에게도 무장색 패기를 씌운 팔꿈치로 얼굴을 정통으로 얻어맞아 이마에서 피를 흘리고 애니에서는 추가로 몇 번 더 얼굴을 얻어맞았지만 데미지를 입기는커녕 표정의 변화조차 없이 다시 스모커와 격전을 치렀죠. 그런 무장색의 높은 숙련도 때문인지 시저 클라운이 베르고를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같은 중장인 스모커를 상대로도 우세를 점한 뒤 꺾는데 성공했고 칠무해인 로우를 상대로도 심장을 되찾기 전까진 일방적으로 농락하며 압박하는 등 패밀리의 최고 간부들 중에서도 눈에 띄는 전적을 보여주며 충분히 강함을 어필했죠. 다만 로우가 심장을 되찾은 이후에 본인의 무장색을 과신하고 로우에게 달려들어 능력에 의해 무력하게 몸이 베이고 retire하게 됐죠. 사 위 기온, 그윽한 분위기를 풍기는 연령 미상의 미녀로 대참모 츠루의 의자매입니다. 연애의 유희에 정통하며 미인계를 써서 어떤 해적이든 유혹해냅니다. 해적들은 기온을 조심스럽게 분홍빛 손님 접대라고 부릅니다. 사실 작가가 칠십사 권 에스비에스에서 섹시 다이너마이트 몸매를 자랑하는 대장 모모우사기는 언제 나오나요? 라는 질문을 받고 급조한 캐릭터입니다. 구체적인 설정도 원피스 필름 골드가 개봉할 무렵에 추가되었죠. 독자의 질문에 급조한 캐릭터라 해군 대장은 되지 못했지만 토키카케처럼 해군 대장의 색깔 플러스 동물 이름 조합의 code name이 있죠. 삼 위 토키카케, 칠십오 권 에스비에스에서 대장 후보로 소개되었습니다.
독자의 리퀘스트로 급조된 기운과 달리 작가가 정말로 이브를 시작하기 전에 구상했던 대장 중 한 명입니다. 칠십오 권 에스비에스에 따르면 이브 대장들은 서유기처럼 원숭이, 돼지, 카파로 하자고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원숭이, 호랑이, 소로 바뀌었죠. 중장임에도 해군 대장만이 가지고 있는 색깔 플러스 동물 이름 조합의 code name이 있는 이유는 이래서입니다. 이 위 츠루, 무장색 패기와 견문색 패기를 모두 습득한 해군본부의 중장으로 칠십사 세라는 고령의 몸을 이끌고 정상전쟁에서 생채기 하나 입지 않았습니다. 동기들인 센고쿠와 가프가 원피스 세계관 최상위권의 강자임을 생각하면 츠루 역시 그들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들에 준하는 실력자임은 분명하죠. 실제로 이십칠 년 전 해적왕 골디 로저와 금사자 시키 간의 에드워 해전이 일어났을 때도 직접 출동 명령을 받고 군함을 끌고 간 건 센고쿠와 츠루였습니다. 센고쿠가 당시 해군대장의 위치를 가지고 있었음을 생각한다면 같이 출동 명령을 받은 츠루 역시 못해도 센고쿠에게 견줄 수 있을 정도의 강자라는 의미가 될 수 있죠. 그리고 돈키호테 도플라밍고가 왕의 부하 칠무해에 가맹하기 전까지 돈키호테 패밀리를 전담 마크한 사람이 바로 츠루였죠. 도플라밍고는 남부럽지 않은 전력을 갖추고도 시종일관 츠루와의 정면 대결을 회피했습니다. 일 위 가프. 핵주먹 하나로 가프는 세상을 평정했습니다. 과거 골디 로저와 라이벌이었으며 록스 해적단과 싸울 때 로저와 가프가 힘을 합쳐 무찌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로 인해 영웅 가프가 탄생하였으며 그의 강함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